자, 방금 제가 <laughs> 정말 아끼는 이 타이거 우즈의 일 번 아이언, 뭐 물론 헤드는 날아가지 않았지만 샤프트까지 부러뜨리면서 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제대로 좀 정확한 지식을 알려드리려고 제 골프채까지 희생하면서 영상 하나 올렸습니다. 이정훈 프로님 그 영상이 한백이가 출연해서 한백이가 왼손 백핸드라 했는데 거기서 <laughs> 옆에서 또 이정훈 프로님이 그 또 오른손을 썼으면 거리가 더 날 건데 이런 얘기하면서 또 어이가 없어가지고 영상 하나 올렸는데, 예. 하, 그냥 보여, 보여드릴게요. 자, 왼손이 진짜 비거리가 안 나면은 이분은 진짜 미쳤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장타대회 보시죠. 최한민 프로님. 최한민 프로님은 물론 양손으로 치면은 볼 스피드를 거의 구십육, 백까지 내시는 분이시죠. 근데 왼손 한 손으로 쳤을 때 지금 이제 영상입니다. 볼 스피드 칠십팔 점 구예요. 삼백 미터 갑니다. 그러면 실제 왼손 한 손으로 이종훈 프로님이 양손으로 치는 것보다 더 거리를 보내요. 물론 피지컬이 어마어마하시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한 손으로 삼백 미터 넘기는 거 보셨나요? 하면서 최한민 프로님 여기 인, 뭐 유튜브 보세요. 한 손으로 전부 다 왼손으로 칩니다. 오른손으로 삼백 미터를 날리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오른손으로 치면 실제 거리 못 보냅니다. 만약에 이종훈 프로님처럼 왼손은 거리가 안 나고 오른손이 무조건 거리라고 하면은 왼손으로 삼백 미터를 넘기는 칠십팔 점 구 거준 내잖아요. 그러면 오른손으로 그럼 볼 스피드 팔십 이상 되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올릴 건데 최한민 프로님은 전부 다 한 손으로 장타를 치는 거 왼손을 밖에 안 쳐요. 오른손을 안 보여줍니다. 왜? 오른손은 장타가 안 나니까. 있잖아요. 있잖아요. 견본이 있잖아요. 그리고 왼손 한 손, 여자 프로들 왼손 한 손으로 이백 미터 나갑니다. 근데 여자들 왼손 한 손으로 이백 미터 나가는 사람이 양손을 잡고 그 사람들이 삼백 미터 나갈 거예요? 아니에요. 거리 차이 별로 안 납니다. 왼손 한 손으로 이백 미터, 이백십 미터 보내는 이 뭐냐 여자 프로들이 양손을 잡아도 이백이십, 삼십밖에 안 나가요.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별로밖에 안 나갑니다. 그리고 예전에 또 어디라 A 뭐 어디 스윙에 나와가지고 또 왼손 한 손으로 양손으로 쳤을 때 삼백 미터가 나가시는 프로님 나와서 왼팔 한 팔로 딱 치니까 이백팔십 미터. 다 있는데, 증거가 다 있는데, 객관적인 자료가 다 있는데, 한백이를 불러왔는데, 왼손으로 자신의 피지컬을 넘는 사람 불러왔는데, 한백이가 그 왼팔 백핸드라고 생각하고 그걸 보여, 가르쳐 주는데, 거기서 옆에서 그래도 오른팔을 쓰면 더 거리가 나. 그러면 최한빈 프로님이 오른팔로 삼백이십 미터, 삼십 미터 날리는 게 있어야죠. 못 냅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스피드예요. 자, 요거는 이 야구하는 선수들이 구속 재는 겁니다. 여기 나오죠? 팔십팔 킬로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자이로 해가지고 그냥 요렇게 해서 스윙을 탁 요렇게 하면은 삼십팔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팔 스피드, arm speed 이렇게 해서 탕 던져가지고 야구 선수들이 실제 구속을 재는 거고, 이게 실제 꽤 비슷해요. 자신의 구속이랑. 그러면 잘 보세요. 자, 제가 백스윙을 하고 오른팔 한 팔로 세게 치게 세게 제 한계를 다 해볼게요. 하고 으아! 으아! 소리를 내면서 했습니다. 육십칠 킬로미터 나오죠. 자, 그리고 한백이가 이렇게 완전 뒤를 돌아서 이렇게 친다라고 했죠. 근데 그 기술도 안 쓸게요. 그냥 앞에서, 왼팔 앞에서 해드릴게요. 뒤로 안 돌립니다. 왼팔만 해볼게요. 똑같은 스피드가 나오죠. 오른팔로 해도 육십삼, 왼팔로 해도 칠십, 왼팔이 더 나오죠. 근데 여기서 한백이가 더 거리를 내는 거 아까 말했죠. 뒤를 돈다라고 했습니다. 단지 뒤를 도는데 발만 여기 두는 거예요. 그래서 한백이가 실제 자기 쇼츠 보면은 이렇게 치는, 완전히 뒤를 돌아서 이렇게 드라이브를 치는 것도 있어요. 한백이 이렇게 해도 이백사십 미터, 오십 미터 날립니다. 그래서 완전히 뒤를 돌아서, 완전히 뒤를 돌아서 해볼까요? 자, 잘 보세요. 완전히 뒤를 돌아서 뒤 도는 걸로, 으아! 팔십일 스피드 오죠. 완전히 뒤를 돌아서 오른팔로 해볼게요. 으아! 육십칠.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오른팔을 어떻게 치더라도 육십칠 이상 못 냅니다. 저는. 왼팔로 팔십일까지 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골프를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발은 고정해 두고 몸만 이렇게 뒤를 보는 거예요. 뒤에서부터. 그리고 해볼게요. 으아! 똑같죠? 팔십일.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는 거랑 발은 잡아두지만 내 몸을 완전히 뒤를 돌아서 하는 거랑 스피드가 똑같아요. 그래도 그때 예전에 일 년 전에 이정훈 프로님 뭐 할 때 제가 짜장면 뱉을 뻔한 영상 올렸을 때 그렇게 악플을 남기면서 제 영상까지 링크를 간 그 사람들 분명히 제 영상 또 볼 거 압니다. 악플 남긴 사람은 끝까지 제 영상을 찾아봐요. 제가 지금 객관적인 자료를 보여주잖아요. 그래도 이거 악플 남길 수 있는지 남겨보세요. 제가 다 남겨놓을게요. 지, 지, 이제는 악플 안 지웁니다. <laughs> 왜냐, 악플도 도움 되더라고요. 악플 막 남기면 거기 또 리플 달리고 하면은 그 악플 때문에 제 조회수가 오르고 알고리즘이 더 잘 타더라고요. 악플 남겨보세요.
그래도 왼팔 우타, 왼, 왼팔 우타가 왼팔을 쓰면 거리가 안 나는지 오른팔 써야 거리가 나는지 한번 제 객관적인 자료를 했으니까 그래도 한번 남겨보세요. 제가 다 남겨놓을게요. 저기 나오는데 한 손으로 삼백 미터 날리는 걸 왼팔 한 팔로 보내는데, 한 손으로, 물론 피지컬 차이지만 한 손으로 이정훈 프로님보다 더 거리를 보내는 게 있는데, 그리고 저분은 오른손으로 장타 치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오른손이 비거리. 아, 이거 있습니다. 제 객관적인 자료. 여기 있네요. 여기 골프는 왼팔로 쳐라라고 배웠습니다. 한 팔로 삼백 미터를 보내시는 분이 그러네요. 장타 선수가. 이 쇼츠의 제목이 장타를 치려면 왼팔로 쳐야 됩니다입니다. 장타를 치려면 왼팔로 쳐야 된다.